출조 중에 포인트에 도착해서 배를 딱 멈췄을 때 어군탐지기 화면에 보이던 예쁜 물고기 아치가 갑자기 쭉 늘어진 국수가닥처럼 변해서 당황하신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이게 대체 왜 이러는지, 그리고 이럴 때 어떻게 어탐을 활용해야 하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아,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시게 될 겁니다. 어탐 화면 왜 배가 멈추면 이미지가 늘어질까? 자, 선장님들. 먼저 이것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어탐 화면의 가로축은 거리가 아니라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예요. 첫째, 어탐 화면은 시간이 만드는 그림입니다. 쉽게 비유해 볼게요. 어군탐지기 화면을 왼쪽으로 계속 움직이는 긴 도화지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배 아래 달린 센서 트랜스듀서는 물고기가 나타날 때마다 도장을 찍는 기계라고 상상하는 겁니다. 배가 앞으로 움직일 때는 도화지가 움직이는 동시에 도장을 찍는 위치도 계속 바뀌겠죠. 그래서 물고기가 센서 아래를 지나가면 점이 아닌 둥근 아치 형태로 그려집니다. 물고기가 센서 영역으로 들어와서 가장 가까워졌다가 멀어지는 과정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기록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배가 한자리에 딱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도화지는 계속 왼쪽으로 움직이는데 만약 물고기도 그 자리에 가만히 있다면 도장은 계속 같은 자리에 찍히게 됩니다. 그 결과가 바로 우리가 보는 쭉 늘어진 선인 거죠. 늘어진 이미지 어떻게 해석하고 활용할까? 그렇다면 이 국수 가닥 같은 신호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이건 오히려 최고의 기회 신호입니다. 둘째, 늘어진 선은 지금 바로 여기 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어탐 화면에 길고 굵은 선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면 그건 바로 우리 배 밑에, 우리 채비 바로 아래에 물고기가 머물고 있다는 뜻입니다. 늘어진 선의 굵기와 색깔을 보세요. 선이 굵고 진할수록 보통 빨간색이나 노란색 더 큰 개체이거나 여러 마리가 뭉쳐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반대로 선이 가늘고 연하다면 작은 물고기일 수 있겠죠. 이 신호가 사라지지 않고 계속 유지된다면 지금이 바로 채비를 내려서 입질을 유도해야 할 황금 시간인 겁니다. 이제부터는 이 신호를 보고 당황하는 게 아니라 왔구나 하고 회심의 미소를 지으시면 됩니다. 배가 멈췄을 때 가장 유용한 어탐 설정법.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 어탐 설정을 어떻게 바꿔주면 좋을까요? 아주 중요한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셋째, 실시간 정보를 보는 설정으로 바꾸세요. 앞서 말씀드렸듯 어탐의 기본 화면은 과거의 기록입니다. 배가 멈춘 상황에서는 과거가 아닌 현재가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것, A-scope A-scope 또는 실시간 표시창 RTS를 켜세요. 이건 대부분의 어탐기에 있는 기능으로 화면 오른쪽에 세로 막대 형태로 바로 지금 센서 아래의 상황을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화면이 어떻게 흘러가든 상관없이 이 세로 막대에 무언가 번쩍 하고 나타난다면 그 순간 물고기가 센서 범위 안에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배가 멈춰있을 때 이 A-scope만 보고 있어도 내 채비 주변으로 고기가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즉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것만 켜도 낚시의 질이 달라집니다. 화면 스크롤 속도 차트 속도를 가장 느리게 줄이세요. 배가 멈췄는데 화면만 빠르게 휙휙 지나가면 작은 신호도 길게 늘어져서 알아보기 힘듭니다. 배가 멈췄거나 조류에 천천히 흐를 때는 화면 스크롤 속도를 가장 느리게 설정하세요. 이렇게 하면 불필요하게 이미지가 늘어지는 것을 막고 짧은 입질 신호나 작은 변화를 훨씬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